여러분 안녕하세요. 개그맨 조원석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이월 이십칠일 화요일입니다. 오늘은 지난 이천십팔 년 십일월 십육일 금요일에 제가 썼던 일기를 여러분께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십팔 년 십일월 십육일 금요일, 어제 일기를 마치고 유동부 선생님과 이성미 선배님께 문자를 드리려고 하는데 문자가 왔다. 개그맨들의 모임 단체방이 있는데 이성미 선배님께서 다치셔서 병원에 입원을 하셨다는 것이다. 난 바로 전화를 드렸다. 통화가 되시는 걸로 봐서 그리 심각한 부상은 아니신가 보다 하고 마음을 놓고 오늘 문병을 가겠다고 말씀드리고 전화를 끊었다. 물론 선배님께서는 오지 말라고 하셨다. 오늘 새벽 기도를 다녀와 한숨 더 자고 동대문에 들려 의상을 찾아 이성미 선배님의 병문안을 다녀왔다. 한 달 정도 휴식이 필요하다고 하신다. 안 다치셨으면 더 좋았겠지만 이만하길 천만 다행이다. 미리 문병을 와 있는 선후배 동료들과 이런저런 얘기를 나누다 집으로 와서 씻고 식사를 한 뒤 컴퓨터 앞에 앉았다. 지난번 조건혜 목사님께 보내드린 일기를 읽어보시고 주신 메일을 읽어보았다. 일기에 대한 말씀과 일기를 공개하기 전에 신경 써야 하는 부분을 아주 꼼꼼히 써주셨다. 너무나 감사한 일이다. 나도 목사님께 답글을 메일로 보내드렸다. 그런데 아주 좋은 생각이 났다. 그동안 일기를 공개함에 있어 잘못되거나 부족한 부분, 특히 성경 말씀에 교리적으로 잘못된 부분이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과 그 외에 여러 가지 문제가 있었다. 난 사실 이 부분에 대해 딱히 좋은 생각이 없었다. 그러나 내가 쓴 일기의 내용을 바꿔서 숨기고 완벽해지는 것도 탐탁치 않았다. 그런데 오늘 조건혜 목사님의 메일을 보며 그 묘안이 떠올랐다. 내 일기 밑에 목사님께서 감수해 주신 내용을 적는 것이다. 목사님께도 메일로 말씀드렸지만 이미 나를 위해 일하시는 하나님께 나도 하나님과의 약속을 지키고 싶어서 일기를 공개해야겠다고 생각했다. 하지만 하나님의 때라는 것이 있다는 생각이 든다. 난 솔직히 일기가 많은 사람들에게 읽혀지기를 바란다. 그리고 일기를 낭독하는 형식의 영상도 만들 생각이다. 많은 사람들이 일기에 관심을 갖고 특히 이 일기를 통해 하나님을 만나는 사람이 많으려면 때는 내가 방송을 시작하고 좀 자리를 잡아갈 때쯤이 되어야 하지 않을까? 그러려면 급히 서두를 필요는 없지만 지금부터 천천히 생각하고 준비해야 한다.
감수해 주실 분도 찾고 오타 및 문맥도 손을 봐야 한다. 그리고 그때가 되면 준비한 글들을 세상에 내놓을 것이다. 하나님께서 내가 하는 일에 있어 나를 높은 자리에 올려주시기를 바란다. 정말 솔직히 난 하나님을 만나는 것에 그치지 않고 더 나아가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들어 복을 받고 싶다. 그리고 그 얘기를 사람들에게 전하고 싶다. 하나님께서 주신 평온만으로도 큰 축복을 받았는데 나의 욕심이란 점점점. 아무튼 일단은 이 일기를 멈추지 않을 것이다. 평생을 하나님과 동행하며 이 일기를 쓸 것이다. 자, 그럼 지난 수요일, 목요일 그리고 오늘까지 새벽 예배 시간 목사님께서 주신 말씀을 정리해야겠다. 십일월 십사일 수요일 조건의 목사님께서 말씀 주셨다. 열왕기상 오 장 일 절부터 십팔 절 말씀. 오늘의 말씀은 솔로몬 왕국의 영광과 번영을 토대로 이스라엘 역사의 가장 큰 예루살렘 성전 건축의 제반을 갖추는 일을 기록하고 있다. 하나님께서는 다윗은 성전을 짓지 못하게 하셨다. 성전을 지을 준비는 다윗 왕을 통해 하시고 성전의 건축은 아들인 솔로몬 왕을 통해 이루려 하셨다. 역대상 이십이 장 팔 절 말씀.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너는 피를 심히 많이 흘렸고 크게 전쟁하였느니라. 네가 내 앞에서 땅에 피를 많이 흘렸은즉 내 이름을 위하여 성전을 건축하지 못하리라. 하나님의 일은 때가 있다. 사 절 말씀에 하나님께서 태평을 주시고 원수도 재앙도 없다고 기록하고 있다. 전도서 삼 장 일 절 말씀. 범사에 기한이 있고 천만사가 다 때가 있나니. 하나님의 일은 열정을 가지고 있다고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정하신 이가 하게 된다. 오 절 말씀에 하나님의 사람이 따로 있고 하나님의 때가 따로 있다는 말씀이 있다. 육 절 말씀에서는 하나님의 성전을 짓는데 이방의 왕 히람에게 도움을 청하고 있다. 이것은 이방인들이 하나님의 나라로 동참하게 됨을 의미한다. 하나님의 역사는 사람의 수고가 있어야 한다. 그 일을 통해 상을 주시려 한다. 요한복음 이 장 구 절 말씀, 물 떠온 하인들만 알더라. 수고한 사람만 알 수 있다.
그리고 히브리서 십일 장 육 절 말씀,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게 하지 못하나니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또한 그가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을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할지니라. 이 말씀을 통해 상 주심을 약속하신다. 사 절 말씀에서 태평이 있고 원수가 없고 재앙도 없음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임을 솔로몬 왕은 알고 있다. 고린도전서 십 장 십이 절 말씀, 그런즉 선줄로 생각하는 자는 넘어질까 조심하라. 정말 태평할 때 하나님을 붙잡아야 한다. 지금 솔로몬은 그 모습을 보여준다. 칠 절 말씀에 솔로몬의 말을 듣고 히람이 크게 기뻐하는데 그 이유는 일 절 말씀에 나와 있듯 히람은 다윗을 사랑하였기 때문이며 당연히 다윗의 뜻을 따르는 아들이 좋아 보였을 것이다. 두 번째는 육 절 말씀에 백향목을 달라함에 자신에게 뭐가 부족한지를 알고 위임할지 않은 마음. 그리고 세 번째, 하나님의 역사에 가담함을 감사하는 마음. 그리고 네 번째, 육 절 말씀에 당신의 종의 삯을 당신에게 드리리이다. 대가를 치를 줄 아는 솔로몬을 보고 기뻐한다. 솔로몬은 좋은 팀워크로 하나님의 일을 함께하려 한다. 결혼하는 커플에게 목사님은 이런 말씀을 해 주신다고 한다. 행복이란 의사결정 과정에서 상대방을 포함시켜주는 것이다. 내가 봐도 솔로몬은 함께 일하는 사람을 기분 좋게 한다. 그 과정에 상대의 승낙을 받아내는 부분이 협상이 아닌 함께 의사를 결정하는 듯한 느낌을 준다. 십사 절 말씀에서는 일하는 사람들이 한 달은 레바논에, 두 달은 집에 있었다는 말씀이 나오는데 사람들의 마음을 헤아린 지혜로운 리더십의 모습을 솔로몬이 보여주고 있다. 하나님이 주신 지혜로 뜻과 목적이 분명한 일을 협력으로 사람을 배려하는 사람이 되어 사역에 힘쓰자. 수요일 말씀을 정리한 지금 시간이 아홉 시 사십칠 분이다. 오늘 충분히 잤는데도 졸리다. 이제 그만 자야겠다. 내일은 새벽 예배를 쉬고 자고 일어나 밀린 말씀 정리를 하고 운동을 다녀와 일 대일 양육훈련 예습을 하고 교회에 가서 새생명 축제에 가야겠다. 이십 분 정도 나의 간증을 하는 시간인데 많은 분들이 내 간증을 통해 하나님을 만나기를 간절히 바란다. 내가 만난 하나님의 이야기를 빼지도 더하지도 말고 진솔하게 할 것이다. 이번에 오시는 분들은 나이가 드신 중년의 남자분들이라고 한다. 그분들의 시선으로 내가 만난 하나님을 전할 것이다. 하나님께서 함께해 주시길 간절히 바란다. 이제 자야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음, 이때부터 이 일기를 영상으로 만들 생각을 하고 있었네요. 어, 이런 생각을 했다는 것이 전혀 기억이 나지 않습니다. 왜 이때 저는 이렇게 제가 만난 하나님을 세상에 전하지 못해 안달이 났었을까요? 어, 막연히 과거의 나처럼 힘들게 사는 사람이 많다는 생각이 들었었습니다. 왜 그렇게들 힘들게 사니? 하나님 만나면 다 끝난다. 불행 끝 행복 시작이다. 제발 내 말 좀 들어봐 하는 마음이었습니다. 심지어 힘들어하는 사람들을 보면 답답한 마음까지 들고는 했었습니다. 지금도 제 마음은 크게 달라지지 않았지만 그들이 하나님을 만나는 일은 결코 제가 어찌할 수 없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고, 내 안에 하나님의 사랑이 흐르고 넘쳐야지 전할 수 있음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누군가에게 전할 수 있을 만큼 사랑을 채우는 일을 게을리하지 않으려 노력 중입니다. 매일 말씀을 묵상하고 매일 시간을 정해놓고 기도를 드리는 일은 결코 쉽지 않습니다. 그러나 이것이 하나님의 사랑을 채우는 방법이므로 해 나가려고 합니다. 늘 하나님의 사랑을 간구하며 살아가는 우리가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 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 오늘 하루도 주님과 함께 동행하는 행복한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슈브, 여러분, 주님께 돌아오십시오.